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<clears throat> 먼저 찐세원티비의 시청자 여러분, 시청해 주신 부분에 대해서 매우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. 오늘은 자가진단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이게 이론적으로 깊이 있게 하기보다가 좀 가볍게 쉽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돋구기 위해 갖고 이 자가진단법에 대해서 아주 간결하게 제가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. 자, 우선은 그냥 제가 말로 설명해 드리고 다음 시간에는 그림으로 그려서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. 자, 우선은 우리가 목 디스크다. 목 디스크의 자가진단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. 몇 가지가 없습니다. 우리가 보통 가장 경미한 부분, 우리가 예, 사진을, 증명사진을 찍으러 갔을 때 그 사진 기사분이 머리를 이렇게 이렇게 돌려주는 거 보셨죠? 그 목이 정확하지 않다는 얘기 되겠죠. 그래서 이렇게 발아줄 수 있는 그러한 사람들은 이 목뼈가 조금 틀어졌다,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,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럴 때는 여러분 전문가들에게 의견을 듣고 또 운동법으로 충분히 풀어 나갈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 목 운동, 이 스트레칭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스트레칭을 통해서도 충분히 여러분들은 이 목 건강을 회복시킬 수가 있다. 그 다음에 이 목 디스크 중에서도 또는 어깨가, 어깨가 좌우 높낮이가 다르다든가 또는 폭이 좁고 넓다든가 이럴 때도 분명히 여러분들은 목 디스크를 의심해 보실 필요가 있다. 또 우리가 두통이 극심하게 심하다, 또는 눈꺼풀이 많이 떨린다, 또는 눈곱을 많이 끼인다, 또는 입에 구열백태 혓바늘, 이명 난청, 어깨 결림, 팔이 또 쉽게 저리다, 이렇게 어, 느낌이 오거나 심하다면은 이거는 분명히 어, 목 디스크를 의심해 볼 필요가 있다. 그래서 이 목 디스크는 정말로 목은 중요합니다. 우리가 보통 목과 허리가 상당히 중요합니다. 왜냐하니까 등뼈 같은 경우는 갈비뼈가 이렇게 또 있기 때문에 어, 잘 틀어짐 현상이 목하고 허리보다는 좀 잦질 않죠. 그래서 우리가 먼저는 목이 중요한데, 목을 보셨을 때 정면에서 보셨을 때 한쪽으로 극심하게 기울어져 있다든지, 또는 측면에서 봤을 때 이게 목이 앞으로 이렇게 나오는 수가 있죠. 자라목이라고 얘기하죠. 이런 경우, 또는 뒤로 너무 이렇게 젖혀지는 경우, 이런 경우도 전부 다 어, 경추 디스크, 즉 목 디스크를 의심해 볼 필요가 있다. 이럴 때는 반드시 어, 병원을 찾으시든가 정형외과를 찾으셔갖고 한번 어, 사진을 찍어 보시고 그 의사들의 견해를 들어보시는 것이 맞다. 이때는 여러분 주저없이 가서 찍어 보시는 게 가장 여러분의 건강에 도움이 된다. 왜냐하니까 여러분이 아픈 곳이 어딘가를 알아야 여러분들이 운동법으로 할 것인지 아니면은 수술을 해야 될 것인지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. 그러한 치료 방법을, 적당한 치료 방법을 여러분 스스로 택하셔갖고 그 의사의 조언을 듣고 여러분 택하셔갖고 치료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이 목은 굉장히 중요하다. 우리가 상지, 전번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팔, 양팔 위로는 일어나는 모든 질병들은 거의 대부분 이 목뼈하고 관련되어 있는 이 목신경 여기에서 많이 관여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 이 점을 유의하시고 항상 나의 증명사진을 보더라도 나의 자세가 바른가, 목이 바른가, 어깨는 높낮이가 같은가, 또는 좌우 폭이 같은가, 목은 틀어지지 않느냐, 어느 쪽으로 틀어졌느냐, 또 틀어진 것도 그렇습니다. 좌우로 이렇게 틀어진 것도 있겠지만은 살짝 이렇게 틀어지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. 이런 경우 세심하게 여러분은 여러분 스스로 여러분의 몸을 세심하게 관찰하시면은 여러분은 반드시 이 목 디스크도 예방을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. 또한 이 베개를 벨 때 어떤 베개를 베시느냐에 따라서 그 영향은 매우 어, 달라지게 됩니다. 만약에 목이 높은 베개를 벤다든지 이랬을 경우에 목을 높은 베개를 베면은 아무래도 기도가 막히겠죠. 꺾이겠죠. 그러면 숨쉬기가 곤란합니다. 자, 그렇게 함으로 해서 이 목 디스크는 점점 더 고질화가 되고 이 만성화가 되어 가는 겁니다. 그래서 극심하게 높은 베개는 절대 베지 마시고 그 몸과 이 턱선이 바로 수평을 이루는 그런 높이가 아주 적당합니다. 베개를 뱄을 때는 머리에다가 베개를 베는 게 아니라 목에다가 쑥 들어가는 부분을 채워준다는 기분으로 목에다가 베개를 베는 것이 맞습니다. 오늘은 경추 디스크와 관련해서 여러 가지 자가운동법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, 이 목은 평소에 우리가 스트레칭을 많이 해야 됩니다. 우리 국민보건, 보건 그 국민체조 있죠. 이런 거와 같이 목 운동을 앞뒤, 좌우, 또 이렇게 좌로 돌리고 우로 돌리고, 또는 대각선으로도 돌려보고, 이렇게 스트레칭을 많이 해주시는 것이 좋다. 그럴 때는 극심하게 힘을 줘갖고 급속도로 돌아가는 건 아닙니다. 서서히 이렇게 돌려야 됩니다. 그래서 바쁘게 급하게 이렇게 하는 것은 결코 몸에 좋지 않다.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은 스트레칭을 통해서, 통하고 자가진단을 통해서 이걸 스트레칭과 같이 병행한다면 여러분의 목 건강은 확실히 잡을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. 감사합니다.